항공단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공항 뒤쪽에 있는 파킹,
300m 앞 항공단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공항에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셀프 파킹 하는 곳이 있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항공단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실내 주차 건물이라고 해서
안내를 계속합니다.
그냥 들어가면 돼. 예약을 해놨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동하실게요.
짐을 내려놓고 왔어요.
내려놓고 오셨어요?
예.
쪽면에 31번 기둥에 대시면 돼요. 예, 2층에 31번이요.
31번 기둥이요. 예.
경로를 안내를 종료합니다.
31번을 찾아야 되네. 25. 31번. 여기네. 여기다 내리면 되네. 장기 주차는 그래서 블박을 가겠습니다. 2층에 아까 말한 31번에다가 주차를 해놨고요. 문 잠갔고 이제 끝. 어우, 차들이 뭐 꽉꽉 차 있는데요. 실내 주차라서 먼지가 안 쌓여서 좋아요. 이렇게 열쇠를 내가 가져간다는 거. 잠가놓고.
빠뜨린 거 없으시죠?
예예.
카드를 넣어주세요.
터미널은 1, 1 맞죠?
예?
1터미널 맞죠?
예, 1터미널이요.
항공사가 어디이신가요? 저희가 그 픽업 장소가 딱 정해져 있어요.
짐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무조건 3층 5번 출구로
예.
내려주고 또 바로 태워갖고 오시려고 그러는구나.
이제 아다리 맞으면 또 손님 모시고 오기도 하고요.
왔다 갔다 하기가 또 시간이 걸리니까.
안 맞으면 그냥 바로 그냥 모시다만 드리고 그냥 오기도 하고요.
경제적으로도 아마 비용 면에서도 꽤 메리트가 있는 걸로.
장기 주차는 좀 저렴하겠더라고요. 저 9번에서 내려주시면 안 돼요?
9번이요? 잠시만요.
탈 때는 5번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여기?
예, 보시 한번요. 항상 여기입니다. 5번 이 자리.
아, 예.
예, 이 버스 서는 데라고 넘어오지 마시고요.
예, 예.
그냥 바로 문 앞에 서 계시면 돼요.
건널목에서요?
예.
이렇게 혼자 다시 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짐을 내려야 되는데 짐은 아까 그냥 제 차에서 내려갖고 그냥 집사람한테 줘서 짐을 따로 내리진 않았습니다.